오늘 훈련은 오버헤드 프레스, 스쿼트, 그리고 calf raise, wrist curl 이렇게 진행을 했습니다. 오버헤드 프레스 같은 경우에 오늘 살짝 무겁게 진행을 했고, 스쿼트는 오늘은 오 곱하기 오를 진행했습니다. 그거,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기에 앞서 제가 오늘 어 약간 plyometrics 훈련에 대해서 가볍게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Plyometrics 훈련이 뭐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고 그냥 신장 반사를 잘 쓰기 위한 훈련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. 또 여기서 간단하게 신장 반사를 설명해 드리자면, 결국에는 고무줄처럼 늘어났던 근육이 원래대로 돌아오려는 이 힘을 이용하는 건데, 어, 이건 나도 모르게 다들 쓰고 계십니다. 예를 들어서 뭐 턱걸이를 할 때 뭐 배치기 같이 퉁퉁 튕겨서 올라가는 거라든지, 아니면 윗몸 일으키기를 할 때 약간 늘어나자 바로 맞아 바로 팡팡팡 치듯이 윗몸 일으키기를 하는 것, 그런 것들은 전부 다 신장 반사를 쓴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, 이 plyometrics 훈련 자체가 이 신장 반사를 잘 쓰기 위한 훈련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. 이 훈련의 목적이 결국에는 힘의 생성률을 올리는 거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근활동의 반응 시간을 단축시켜 주고, 그러니까 제가 이 훈련을 갑자기 이야기를 왜 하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, 어, 스쿼트를 어느 이상, 그러니까 하이 바 스쿼트가 됐든 로우 바 스쿼트가 됐든 특히나 하이 바 스쿼트를 역도 선수처럼 어, 하기 위해서는 이 plyometrics 훈련을 어, 따로 넣어야 된다고 생각을 요즘에 특히나 많이 들고 있습니다. 왜냐면은 역도 선수들은 사실 이 plyometrics 훈련이 기본 훈련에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. 뭐 푸시 프레스라든지 아니면은 뭐 백 프레스, 스쿼트 프레스라든지 이런 훈련들은 결국에는 다 그런 비슷한 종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, 그래서 그런지 역도 선수들이 스쿼트하는 모습을 보면 바닥에서 이런 뭔가 반동을 굉장히 잘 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, 그걸 어 그냥 단순히 저, 저같이 보디빌딩을 했던 사람들은 이걸 오히려 안 쓰기 위해서 통제하고 하는 그런 버릇들이 있습니다. 저 또한 그렇고, 저는 게다가 허리에 약간 방어 기제 같이 있어서 몸통을 더 허리를 꽉 잡는 이런 버릇들이 아직도 많이 남아 있는데, 그래서 어 약간 지금 계획이 이런 스쿼트라던가 이런 훈련을 하기 전에 이 다리라던가 이런 신장 반사가 잘 일어날 수 있도록 깨워놓고 어, 하는 연습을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현재 많이 하고 있고, 그리고 이런 신장 반사가 잘 나오는 자세를 일단 만들기 위해서는 이 배를 잘 잡고 어, 이 고관절 주변 파워 존을 잘 잡은 상태에서 그냥 별 생각 없이 앉을 수 있도록 자세를 최대한 객관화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결국에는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, 어, 이런 부분들을 다 종합해서, 어, 하는 이유가 결국에는 신장 반사를 잘 쓰기 위해서, 몸에서 딱딱하게 동작이 끊어지지 않기 위해서 하는 건데, 어, 궁극적으로 우리가 추구해야 할 바는 스쿼트가 됐든 뭐 어떤 훈련이 됐든 약간 이 신장 반사를, 어, 좀 잘 쓰면은 더 많은 근육량을, 어, 훨씬 더 잘 쌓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심지어 저는 이렇게도 생각을 합니다. 스쿼트를 할 때 앉을 때 앉는 속도를 천천히 앉게 되면 다리의 피로도가 훨씬 더 올라가게 되고 결국에는 쌓을 수 있는 그 훈련의 볼륨이 확 줄어들게 됩니다. 반면에 내가 약간 신장 반사를 쓰는 사람들처럼 자연스럽게 약간 바운스가 잘 되게 앉았다 일어났다를 하면은 같은 훈련량을 채워도 훨씬 더 상쾌하게 채울 수 있고 따라서 총 훈련량 자체가 빈도도 더 많이 갖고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저는 앞으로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 뭐냐면은 스쿼트를 하기 전에 약간 신장 반사가 잘 쓰, 잘 써지는 그런 행동들, 예를 들어서 뭐 가볍게 뭐 제자리에서 서전트 점프를 뛴다던가 아니면 뭐 그런 비슷한, 내가 아 오늘 이렇게 힘을 써야겠다, 다리를 깨워주는, 코어를 깨워주는 그런 간단한 동작들을 좀 취하고 제자리 멀리뛰기라던가 그런 걸 지-, 하고서, 어, 스쿼트를 하면 좀 더 뭐랄까 스쿼트를 할 때 몸의 반응이 잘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근데 여기서 주의해야, 주의해야 할 점은 어, 허리가 현재 안 좋은 사람, 나도 모르게 자세의 객관화가 잘, 어, 안 이루어져서 허리에 부담이 가는 사람들은 이 부분을 생각하지 마시고 일단은 허리 주변이라던가 이런 걸 잘 잡아놓은 상태에서 다 앉았다 일어나는 것부터 연습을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로 넘어가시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. 특히나 이런 신장 반사가 잘 써지기 위해서는 저는, 어, 중량이 너무 많이 올라가기 전 중량, 그래서 역도 선수가 뭐 육십오 퍼센트, 칠십 퍼센트, 칠십오 퍼센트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. 초보자들은 더 그의, 그 중량으로 쌓으라고 하는 이야기가 그런 데서 나오지 않았나 싶습니다. 어찌됐든, 어, 제가 말씀드린 이런 부분을 잘하기 위해서 한번 훈련에 적용을 해보시면 또 좋은 성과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후로 이걸 좀 더 연습해서 훈련에 잘 적용을 한 다음에 결과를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, 어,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